우리 교인들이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으로 여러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 때문이 아니라 내 앞에 있는 어떤 좋은 환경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슬프고 힘들었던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이 뒤집혀지고 나를 고통스럽게 했던 모든 인생의 문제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새로워지는, 정말 말씀 앞에만 서게 되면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행복해졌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여러분 언제 행복합니까? 인생의 목적에 합당하게 살아갈 때, 교회가 교회다워질 때, 말씀이 말씀다워질 때, 그리고 영과 육이 건강할 때 여러분 행복한 것 아닙니까? 만약 예수 믿는 것이 행복하지 않다면 내가 지금 그리스도인으로 삶의 목적에 맞지 않게 살아가고 있거나 영적으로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은 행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행복한 그 이유를, 그 이유를 모세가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너처럼 구원받은 백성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들도 똑같이 구원받았다면 여러분 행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약 여전히 예수를 믿으면서도 교회에 나오면서도 행복하지 않다면 오늘 저희들의 모습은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서 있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한 문구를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응급실에 누워있는 교회. 응급실에 누워있는 교회. 여러분 어떤 의미죠? 응급실에 누워있다는 게 어떤 의미죠? 이 사람을 사느냐 죽느냐 지금 갈림길에 서 있다는 거예요. 또 다른 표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살릴 수도 있고 여기에서 죽일 수도 있고 여기에서 살아날 수도 있고 여기에서 끝날 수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 응급실에 있어도 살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다 죽어서 무덤 속에 들어갔지만 나사로야 나오너라 주님 말씀하실 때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것처럼 저는 여러분들이 다시 말씀 앞에 훈련되어져서 여러분의 신앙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는 그런 놀라운 인생들이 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그 말씀이 응급실에 우리가 누워있다 할지라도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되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직분자들이 될 것입니다.